수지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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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지야. 놀 거야.
아, 어디다 놓을 거야?
그거 다 저거 거야.
야, 니트 걸어놓으면 다 망가져.
힘드세요?
네. 맞기 싫으면 꺼져요.
<laughs> 무서워.
야, 잠깐만, 이제 옷 끝이야.
옷가게에서 일하셔도 되겠다, 이분.
아니야.
그래, 이상한테 이거를 맡기길 잘했다.
맞아, 상호 이런 거 잘할 것 같아.
그러니까.
나였으면 벌써 끝났을 텐데. <laughs> 준대로 꼈을 텐데.
잘하고 있어?
네, 다 됐어요. 이거 잡.
아, 이거 누가 이렇게 꼈어.
아, 잡고 있어야 돼?
나 아님.
이제 빠져 이거.
방향이 달라. 이런 거 입을까? 안 입을 것 같지?
몰라, 모르겠어.
난 안 입을 것 같아.
뭐 있지? 나도 잘 모르는데. 아니면 시켜 먹을까?
뭐 시켜 먹는 거 괜찮다. 여기다 쓰레기도 버리고.
어?
아, 그럼 너네가 다 치워봐야 돼.
그러게. 짜장면 먹을까? 나 깐쇼새우랑 깐풍기.
뭐라고?
깐쇼새우랑 깐풍기.
아, 여기 중국집 맛집도 있긴 한데.
중국집 갈래? 거기나 갈래?
이가두리 시켜서 여기서 먹으면 되잖아.
그럼 나는 그럼 요리 난 요리만 먹을게. 짜장면 안 먹어.
샥스핀? 나 샥스핀 먹어보고 싶어.
아 그래?
어.
오늘 한번 할까?
그래?
어때?
중국집에서 샥스핀 판다?
그래?
그럼 팔지.
어.
다 죽여줄래?
중국집 갈까?
<laughs> 다 죽여줄래?
아 그래, 중국집도 괜찮겠다.
거기 갈까, 그러면?
난 짜장면 안 먹어.
그럼 뭐 먹어? 요리만 먹어?
나는 깐풍기.
깐풍기? 근데 그걸로 배 차? 그래도 뭐 메인이 있어야 되잖아.
그럼 코스로 할까?
그러면은 너네 많이 먹을 것
깐풍기, 깐쇼새우,
일단은
같아.
크림새우.
배민에다가 한번 보자, 쳐보자.
소담 치면 나오는데 왜 안 나온다는 거야?
그래?
그래, 딱 나오잖아.
뭐라 치면 나와? 아 그래?
나오네.
나 왜 안 나와?
일단 완료 누르고.
아씨, 여기 존나 비싸네. 역시 회식 때만 가는 이유가 있었어.
중국집인데?
아닌데?
중국관, 북간 깐풍기. 어? 브라더 탕수. 왜 초록?
뭐 시켜 먹게?
교동.
아니 그러니까 요런 데 나올 거 아니야.